덤벼라.
자, 간다!
듀얼!
듀얼! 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카드를 여기서 몬스터를 내 차례는 끝이다.
내 차례다! 들어. 그렇다면 몬스터를 이 카드를 업 카드를 더 카드 차례를 끝내지.
간다! 내 드로우! 카드 내 차례는 끝이다.
간다! 내 드로우! 부탁한다! 몬스터를 이 몬스터 효과 발동! 엎어둔 카드 오픈!
똑똑히 잘 봐라.
지속 함정 발동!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카드에서 물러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 지속 함정 발동! 지속 함정 발동! 좋아. 몬스터 가라!
똑똑히 잘 봐라.
다이렉트 어택!
엎어둔 카드.
차례를 끝내지.
네가 진짜 함정에 드로우! 내 차례는 끝이다.
간다! 내 드로우! 차례를 끝내지.
간다! 내 드로우! 내 차례는 끝이다.
간다! 내 드로우! 차례를 끝내지.
네가 진짜 함정에 빠 드로우! 내 차례는 끝이다.
내 차례야! 드로우! 차례를 끝내지.
네가 진짜 함정에 빠 드로우! 카드를 내 차례는 끝이다.
내 차례야! 드로우! 차례를 끝내지.
간다! 내 드로우! 내 차례는 끝이다.
내 차례야! 드로우! 차례를 끝내지.
네가 진짜 함정에 빠 드로우! 내 차례는 끝이다.
간다! 내 드로우! 차례를 끝내지.
네가 진짜 함정에 빠 드로우! 카드 내 차례는 끝이다.
내 차례야! 드로우! 차례를 끝내지.
네가 진짜 함정에 빠 드로우! 내 차례는 끝이다.
내 차례야! 드로우! 차례를 끝내지.
간다! 내 드로우! 엎어둔 카드 오픈! 나와라! 내 차례는 끝이다.
내 차례야! 드로우! 물러서 가라!
넌 함정에 빠졌다.
공격이다!
어.
지속 함정 발동!
넌 함정에 빠졌다. 지속함정 발동!
지속 함정 발동!
어설프군. 지속함정 발동! 여기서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렇다면 몬스터를 특수 소환!
넌 함정에 빠졌다. 몬스터 효과 발동!
받으시지! 지속 함정 발동!
똑똑히 잘 봐라. 지속함정 발동!
자, 어떻게 나올 테냐?
훌륭한 투지다. 여기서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다. 그야 모르는 거지. 지속 그렇다면 몬스터를 특수 소환!
똑똑히 잘 차례는 넘기겠어.
이 듀얼 드로우! 패에서
알아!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지속함 나와라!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를 제물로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엎어놓 배트 받으시지! 자, 어떻게 나올 테냐?
더 이상 날 다 드로우한다.
차례를 마치겠다.
카드를 업 카드를 자 나와라! 몬 몬스터 효과 발동!
간파하고 있었다.
엎어둔 그야 모르는 거지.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지속 함정 발동! 어림없어. 지속 함정 발동! 좋아.
카드를 차례 이겠어.
몬스터를 즉시 전력을 다해서 돌파하게. 드로우! 부탁한다. 몬스터를 이 물러서지 않... 어느 몬스터도 어느 카드도.